안녕하세요, 조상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은콩맹콩님 구성 영상 들고 왔는데요. 은콩맹콩님은 wrapping지로 5,000원, 실스티커 13,000원치 구매하셨고 반택으로 하셔서 총 20,000원치 결제하셨습니다. 그래서 은콩님의 구성은요, 5,000원치 2.5배 하셔가지고 12,500원치 들어갔고요. 그다음에 13,000원치 2.5배 하셔서 32,500원치 들어갔고 기본돈 10,000원에 즉입돈 5,000원까지 하셔서 총 15,000원치 들어갔습니다. 그럼 은콩맹콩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? wrapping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런 딸기 조화 도면미 wrapping지 한 세트, 그 다음에 요런 까미로 누드 50장 한 세트, 요런 수박 메뉴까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실 스티커로는요, 전부 다 소스 문방구니 출처고요. 지금은 체리시넴으로 바꿨죠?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런 거 제가 다 예뻐가지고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다가 처음으로 실 스티커 <laughs> 랜봉이 들어와서 제가 두 번째였나 이게? 초반에 팔다가 두 번째로 판매하게 된 건데, 그래서 엄청 소장용에서 다 꺼내왔어요. 최대한 예쁜 것들만 담아드리려고 했고, 제가 저 것도 모자라가지고 제가 이번에 체리시네만 또 구매를 했거든요. 이렇게까지 들어가게 됩니다. 스티커는 체리시넴이 최고예요. 그럼 제가 이제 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런 토미 인스 한 세트, 요런 두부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요런 떡메 한 권, 요런 토미 정성 한 세트, 요런 로비어 정성 한 세트, 요런 피카 정성 한 세트, 마지막으로 요런 토미 포카 두 점까지 들어가게 되고요. 이렇게 간식 꾸러미랑 그리고 영수증하고 쿠폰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해주신 은콩맹콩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